준비하시고 쏘세요. 또 맞네. 너무 잘 들어갔어.
아, enemy 놓고!
아, 이거를 아.
아, 제키 놓고! 아, 가스타 다운! 가스타 혼자 살았어! 네, 삼 대 이인데, 지금 제키가, 나이스!
어, 폭 잘 들어갔어요. 폭, 오, 폭.
기절! 두 명 기절! 붙어야죠!
폭이 너무 잘 들어갔어요.
붙어야죠! 백업 가야죠! 붙어야죠! 돌아, 돌아! 가스타!
아, 이거.
일단 일 번이 엘프, 우리 테네네 클랜, 그리고 쩝쩝이네가 사 번, 오 번 시드 바보 클랜. 자, 이제 육 번부터 우리 귀족클이에요. 저는 방풀 방지를 위해서 가솜소 화면으로다가 시작하겠습니다.
시작과 동시에 특 친구가 다 한 번 시드 다 잡아버렸는데.
네. 어머, cute?
음.
벌써? 어, 못 봐버렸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보기 힘듭니다. 그쵸?
네, 맞아요. 진짜 힘들어요.
네.
관전하는 것도 일이에요.
어, 육 번, 칠 번. 이거 서로 우리 클 아닌가요?
근데 튀어서 칠 번이 지금 튀는 중.
칠 번 시드 이렇게 봐주세요. 지금 이 번 시드랑 만날 것 같아요.
네. 어, 여기 또 튀다가 만났네.
만났다, 만났다, 만났다.
튀다, 튀다가. 와, 닦였어.
오, 한 번 큐트.
와, 어떡해.
아이고. 지금 칠 번 시드가 양각이었어요.
아하, 양각이었네. 안타깝구만. 아, 이거 뭐. <laughs> 아니, 여기서 뭐 하냐고. 얘네 지금 헤엄치고 있어요, 일단.
예, 일단은 뭐 다른 팀이 살아남을 때까지, 예, 다른 팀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하나의 전술이죠.
예, 예, 예. 예. 예, 예, 기다림의 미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 번이랑 또 육 번이랑, 예, 육 번의 에이스, 설기.
<coughs> 어.
육 번, 이 번, 지금. 어, 나 집에 들어갔어.
아, 좀 동시다발적으로 싸우고 있네.
어, 어. 아, 지금 육 번, 지금 피가 없어요, 피가. 오 번 시드 부캐 Y자. 그 다음 구 번 시드 삼 창 쪽에서 이제 왕자님 진입하셨고, 이제 사 번이 버그집 쪽.
<laughs> 왕자님. 어, 지금 왕자님 좀 많이 붙었네요.
네, 왕자님 바로 앞까지 붙었고, 폭 깝니다. 감자 던집니다. 과연 이 감자의 운명은? 에이, 십 번.
역시 물 에이스 실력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여기서 이 존버가 얼마나 위대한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여기서. 어. 네. 약간 존버로 에이스 찍으신 분이잖아요, 그쵸?
예, 예, 저 물, 물에이스. 아, 십팔 위.
네. 아, 티어는 이런 식으로 올리는 거다.
티어는 이렇게 올리는 것이다를 지금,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남았다.
어, 얘네들 지금 춤추고 난리 났어요. 육 번. 지금 아주 여유로워요. 여기서.
어, 일 번 만난다. 십 번, 일 번 만나. 십 번, 일 번.
아, 현질이 잡혔나요?
십 번, 십 번으로, 십 번, 오,
아, 만났다! 어, 갔다! 눕혔어요! 나이스!
오, 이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어.
십팔 위! Enemy! 근데 이제 팔 번이랑 만나요. 십 번. 아이고!
오, 이거 십 번.
팔 번, 팔 번한테 닦였습니다. 아, 야무지게 닦였어요.
바로 큐트.
그냥 cute 됐어요.
그냥, 그냥, 그냥 뭐, 뭐 구경할 것도 없이 그냥 바로 큐트 당했는데.
<laughs> Wow, cute! 와!
어허.
지금 일단 다 안전하게 지금 다들 파밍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지금 뭐 하는 거죠? 이 쪼까만 집 안에서
지금 팔 번이랑 구 번 이제 서로 이제 알아요. 만났어요.
어, 석궁을 쏘네요? 개떼우리? <laughs>
아, 우리 왕자님 이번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이 와중에 차를 타고 다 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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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태우고 튈 준비를 합니다. <laughs> 이럴 땐 티티가 답이지! 티티! 여기서 왜 이러고 있죠? 이 바보 클랜은 한 집에 이렇게 모여서 뭐 하는 게 지금 유행인가? 아, 왔어요 왔어요!
사 번 옆뒤를 쳤어요. 지금 이제
칠 번도 만났어요. 칠 번도.
아하, 아, 켰어요.
아, 다 잡아버립니다. 바보 클랜이 역시 존버만이 답이다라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십 번 팀 가슴 좀, 팀 좀 따라가라 얘.
집을 집집마다 털어요. 아직도 파밍해요. <laughs> 자기장 이렇게 오는데 아주 파밍의 여왕입니다.
어.
이제 가스타가 이제 언니, 손언니 빨리 좀 와.
뭐해, 빨리 와.
뭐해.
아, 삼 번 팀 지금, 아, 우동 선수 맛있겠네요.
우동은 맛있죠. 역시.
네, 우동 먹고 싶네요 갑자기.
붙습니다. 특 붙어요. 푸시 가나요?
붙어요.
푸시 푸시. 다, 다 붙습니다. 다 붙습니다. 완전 작전.
아하, 기절.
아, 아, 끝이 나버렸어.
아, 끝났습니다.
아, 이게 이 번, 오 번 같이 떨어지고 십 번, 삼 번 같이 떨어져요, 일단.
<coughs> 이야, 이거 만나자마자 바로 싸우겠네. 이거 십 번 어떡하죠? 건너편에 바로 삼 번 팀 있거든요.
<laughs> 잣대죠, 뭐. <laughs>
어, 잣대버렸네. 약간 존버를 추구하는 팀들인데.
예. 붙었어, 붙었어. 이 번 붙었어. 삼 번, 이 번 붙었어. 아, 삼 번, 이 번 큐트. 같은 클랜끼리 큐트 시켰죠? 아, 이제 갑니다. 출발해요. 이제 슬슬 붙어요.
아, 붙겠네요.
네.
붙었어요, 지금.
쫄쫄.
개쫄아 있네, 진짜.
<laughs> 여기 다 벽에 붙어있어. <laughs> 얘네 좀 봐. 야, 다른 사람인데 화면을 전환해도 애들이 다 똑같아. <laughs> 어.
우동을 잡아버렸네. 우동 맛있는데, 진짜. 야, 얘네들 많이 떨어질 텐데.
차고지 하나 두고. 와, 기절 가스타! 나이스!
이야.
어, 염, 와, 화염병까지.
예.
화염병 던지다 댐지죠? 아이고, 아이고.
아, 그렇죠, 그렇죠. 너무 오랫동안 그냥 나 좀 맞춰주세요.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서 있었는데, 어, 근데 지금 그 와중에 지금, 이거 붙어요, 붙어요. 어, 어, 이걸 또 에너미 킬이 지금 두 명 기절이죠. 어, 붙나요, 붙나요, 붙나요? 아, 일단 가슴 확인시켰고요. 붙나요?
와, 닦았어요, 십팔 위!
아하. 어, 이런 친구들이 아닌데,
근데 지금 이 번이 붙고 있어요. 이 번이 알고 있거든요.
이제 앞으로 이 팀 계속 싸울 것 같은데, 존버 하지도 못하고.
지금.
존버를 하고 싶어 할 텐데, 존버하지 못하고 그냥 계속 싸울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심플 자기장 맞으면서까지도 쏘다가 자기장에 녹았습니다.
아. 아, 아! 어, 가소소 기절시켰어, 솔로가. 자, 지금 현재 위치 십 번 여기 세 명, 구 번 한 명, 이 번 세 명.
어, 잘 들어갔죠?
아, enemy 누웠고!
아, 이거를 아.
아, 제키 누웠고! 아, 가스타 다운! 가스타 혼자 살았어! 네, 삼 대 이인데, 지금 제키가, 나이스!
어, 폭 잘 들어갔어요. 폭, 오, 폭.
기절! 두 명 기절! 붙어야죠!
폭이 너무 잘 들어갔어요.
붙어야죠! 백업 가야죠! 붙어야죠! 돌아, 돌아! 가스타!
어, 이거 과연, 어!
와! 십팔 위 미르스티! 아, 졌네, 가스타.
아, 졌습니다.
잘했다, 잘했다.
완전 까비.
아, 아, 아. <laughs> 십팔 위. 울어? 가스타 왜 울어? 얘 진짜 울어. 아,
무서워.
무서워서 운대. 마스터님, 가스타 울어요.
이거 맞냐고.
왜 울어? 왜 울어?
무섭대. 너무 무서웠대.
<laughs>
무서워.
에이그, 에이그. 오른쪽이 바보 클랜, 왼쪽이 귀족 클랜.
포친키죠. 음. 파밍하시고 밀배 다리 위치해주세요. 자, 사 번 팀, 육 번 팀 위치로! 자, 스타트! 다리가 너무 길어요. 전진합니다.
어우, 나는 답답해서 자, 자, 나도 전진할 것 같아.
어, 지금 귀족은 전진하고 있어요. 어, 쩝쩝이 누웠어요.
와, 점점 전진 배치?
음.
아이고. 오, 설계 또 스나로 한 명 또 기절시켰죠.
발 조심, 발, 발, 발. 와. 어, 하나 기절.
어, 이거를 기절시켰죠.
와, 와, 쫄깃쫄깃하구만 길에. <laughs> 와, 와, 하나 기절했구나.
오, 이걸 또 잡았나요? 이제, 이제 붙습니다.
와!
아하.
아, 기적클!
아, 귀족클이 올라갔습니다.
한국이! 나이스!
<clears throat> 일단 엘프 클랜의 밀베를 파밍할 위주로 할 것 같고, 귀족 클랜은 아마 포친키를 먹지 않을까. 엘프클도 지금 끌고 올 수 있는 거는 다 끌고 왔네요. 지금 차 네 대랑 오토바이까지 끌고 왔고요.
예, 예. <laughs> 예. 아, 차 뭐합니까? 찡어 선수, <laughs> 지금 뭐합니까, 지금?
꼈나요? 예, 일단 바다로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고요.
아, 떨어졌어요. 오, 사, 삼, 이, 일, 스타트!
아, 일단은 어허, 찡어 이제 차도 빠뜨리고 첫 기절도 하고.
아, 누웠어요. 예. 구멍인가요? 사타구니 한 대 맞췄고.
사타구니 맞으면 야무지게 아프죠.
예, 아파요. 따가워요. 와, 까불다가 맞았죠, 블랙이.
쭈빼기. 아, 또 따였어요.
어, 하나 눕혔죠.
어이고.
아, 이번 디텐님 위험해요, 피가. 찡어 선수 틈새 공략. <laughs> 어, 기절.
아, 저기서 또 윤사님이 또 한 명을 기절시켰습니다.
하나 또 기절시켰고.
아, 그걸 또 특이가.
특이가 잡았고.
어, 이거 차 타고 푹 들어왔어. 아하.
와!
자, 그러면은 어차피 우리 클랜이 올라왔으니까 상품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 저 이번 판은 저도 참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요?
flag를 먹으면 이제 스타트에 신호를 보내고 싶어가지고 나도 빨리 파밍해야지.
저희는 갓찐지를 관전합시다. 오메, 이 다리 긴 것. 요 다리도 개기네.
준비하시고 쏘세요. 또 네.
아, 설기 누웠고.
어, 지금 한국이가 특 기절시켰고요.
자기장 왔어. 붙어야 돼, 이제. 네, 지금 자기장 때문에 갓찐지는 못 잡겠어요. 아, 블랙이. 와, 두 명 기절. 국장까지 기절.
어, 폭.
와, 폭에 두 명 기절.
어, 폭 너무 잘 들어갔죠?
붙어야죠. 찡어 기절, 블랙 기절. 와, 일 파티가 이겼다. 갓찐지 잡으러 가자.
머리 빼꼼 한 순간 바로 그냥 날아갈 것 같은데.
네.
와, 너무 아프죠? 너무 아프죠? 너무 아프죠?
저는 기절해서 기절해서 아! <laughs> 싸우지도 못하고 댐져버렸지? 아, 찡어네 팀이 일 등 했습니다. 어, 화면 왜 멈췄어? 어떠셨습니까? 우리 국장이는 용병으로 들어왔다가 일 등까지 해버렸네, 이까.
진짜 감사합니다.
나이스.
아, 소감 한 말씀 하시죠.
아, 뭐 저 혼자 수류탄으로 뭐 사 킬 다 닦아가지고 뭐 유아각 진 것 같고요. 너무 행복합니다.
예, 마지막 수류탄이 아주 나이스였죠?
네, 그냥 아주 깔, 깔끔하게 그냥 들어가가지고.
아, 나이스합니다. 우리 특장도 잘했어. 잘 쏘대, 스나를 아주. 오늘의 엠브이피입니다.
아, 미르님.
국가대표 올림픽 출전하는 줄 알았어요?
아니, 게임이고 뭐고 진짜 너무 무서워갖고. 와, 감사합니다.